아, 소리 설정이 안 돼 있었구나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은 무장색 루피 한번 바로 스타트 해볼 겁니다. 갸트링은 그때 그시절 개사기 캐릭 중 하나 무장색 루피 데스. 좀 심하게 좁은데? 하고 이게 6인짜리 가능해가지고 루피가 6인짜리로 두 방이 먹어지거든요? 그리고 순보가 일단 무한이고, 물론 개조맵 무장색 루피 사기일 때가 더 사기긴 하지만 이 당시에 그 맛, 그 추억, 그런 맛으로 다시 찍어봅니다. 그냥 달려 바로. 존내 달려. 상대 런. 이 배송은 내가 할게 그러면. 여기까지. 벌써 내렸어? 내렸어도 여기까지. 살짝 많이 지르긴 했는데 달려야 돼요. 안 먹어지거든요. 지금 걸어놓고 C 꼽아놓고 기포 꽂고 여기다 Q 깔끔하게 먹어집니다. 요게 루피야. 맛있다고 이 캐릭. 길 막 쳐야 되는데 가지마. 모소 내렸어? 죽어. 그쵸? C로 막타. 아, 까비. 데미지 살짝 약하네. 남은 거 제가 Q로 긁어 먹어주고 깔끔하게. 그래, 10을 찍어야 되거든요. 상대 6레벨. 한 마리 먹으면 다 10이고.
한 마리 먹고 10 찍고 깔끔하게 16이 나와야 되는데 16이 안 나왔네. 바주카! 아, 네, 16이 나와야 돼. 16이 떠야지 그때부터 한 방이라서. 상대 샘 먹게 두고 난 임페 먹어 그냥. 됐어. 이거지. 요 느낌 그대로. 그리고 기어 2레벨까지 찍어야 돼요. 2레벨까지만 찍어두면은 포로까지는 한 방에 먹어지기 때문에 20까지만 찍으면 됩니다. 상대 8레벨. 또 쉽게 죽이기가 싫거든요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도망가시네요. 쓱 먹어주고 빠져주고 상대 나오는 거 째주고. 샘 같네요. 아니네, 유숙 같네. 유숙 간 거 확인. 무시하고 바로 그냥 외코. 상장탄 한번 싹 잡아야 되기 때문에 호로 먹고 leveling 좀 하는 느낌으로 가줄 겁니다. C 써주고 가까운 데로 와가지고 Q 해준 다음에 스턴 풀릴 때쯤에 킹콩건 야메떼야기 먹어주고 바로 가마 사주고. 요거는 줄 수가 없어요. 깔끔하게 먹어주고 leveling 스근하게 해줘. Q 한번 먹고 보스 갈 겁니다. 또 월담도 되고 좋은 점이 아주 많죠. 가마 Q 수둔탄은 3번 쓴다는 느낌으로 두 번째 보스까지 먹고 집 갔다가 템 정비하고 보스 먹고 약간 계속 이런 식으로 그냥 무한 반복하시면 돼요. 지금 써주면 딱 나오죠. 상대 10레벨 떴고 요거는 올텟을 하나 찍어주는 게 좋아. 이게 루피가 이따 변신기 거의 만렙쯤에는 진짜 쿨타임이 없는 수준일 거예요. 들어가. 로아. 모아서 천천히 써주면 2만원. 이게 콩건이 진짜 세기 때문에 콩건 힘 곱하기 3이에요. 이것 때문에 제가 이 버전 지금 하는 거라서 이따가 굉장히 셉니다. 지금도 센데 지금도 셀 거예요 아마. 당연히 지금 당연히 한 방이고. 유 사바크류 줄게요. 제가 견제할까봐 안 썼던 것 같은데. 개털건 바로 가 그냥 보스로. 콩건? 지금도 벌써 세지는데? 센 게 느껴지는데? 바로 가. 텅 텅 텅 텅 텅 먹어주면서 보스 먹어주고 한 마리 더 먹을 거야. 왜 코물지? 근데 템도 없이 왜 코물지는 살짝 선 많이 넘었는데? 그래 템 싸움은 해야지 인간적으로. 깔끔하게 먹고 됐어. 올텟 하나만 딱 더 찍어. 그리고 40레벨 찍어주고요. 이게 40레벨 찍고 안 찍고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. 여기다 Q 써주고 스턴 걸어놓고서 킹콩건 써주고. 상대 좀 먹긴 했네요 그래도. 오렘 찍고 달려. 뭐야 점프해 이 새끼야. 콩건. 와 콩건 데미지 봐봐. 레전드네. 벌써부터 반피 나갈 땐. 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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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말고. 통 통. 바로 왼보로 또 달려가. 달려가서 콩건 써주고 집 갔다가 바로 바술 한번 써주면서 템 정비 못했네. 들어가. 들어와서 땅땅땅땅땅 Q 몹들 싹 끌어주고 킹콩건 깔끔하게. 상대 유숨 뭐야 위정 저기였어? 잘했고. 살아주고 올인 박아주고 가보자. 들어가서 Q 써주고 근 하나 쓱 써주면서 템 정비 스근하게 해주고 상대 대쪽 왔기 때문에 대쪽 쓱 들어갈 거예요. 이제 열로 해가지고 안가? 마라 그러면. 뭐야? 내가 먼저 써 그러면. 아 잠깐만요. 내가 미안해요. 저기서 먹어야겠다. 킹콩건 야무지게 먹어야지. 평타가 캠파치 큐, 평타처럼 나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굉장히 셉니다. 평타가. 콩건은 뭐 말할 거 없죠? 거의 지금 거의 반피 거의 5천 나간다 보면 돼요. 힘비례인데 3배의 데미지이기 때문에 지금 4,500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왜냐면 힘 곱하기 3인데 1000, 거기다가 3배 3000에다가 데미지가 1500이죠. 기본 데미지가. 바술 하나 싹 써주고 가서 성장턴 잡아주고. 돌았나? 이게 어디라고 와요? 어이? 돌았니? 나 존나 세다고요. 콩건이 써주고 집 갔다가 오고 부적 하나 사서 상대 갈 거 알았죠? 지금 Q. 요 정도면 뭐 거의 나쁘지 않게 뺏었다. 3200댐? 데미지 높네. 요거는 또 부작 갈만하거든요? 부전. 또 부전 가도 재밌을 것 같은 캐릭이에요. 성장턴 한번 싹 잡아주고.
와, 시댐도 있었네. 이때 시댐도 나쁘지 않게 있었네. 평타로 다 먹어버려 그냥. 풀피에다가 콩건. 야매지게 먹어야지. 와, 데미지 뭐야? C에도 힘 곱하기 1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약한 편이 아닙니다. 1500이야 따지면. 이때 그리고 지속시간이 존나 짧아요. 아, 길어요. 70초인데 쿨이 90초야. 그럼 20초만 기다리면은 변신기를 그냥 계속 쓸 수 있다. 물론 여기까지의 이제 여정이 좀 힘든 것 뿐이지 여기까지만 버티면은 거의 무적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통통 통통 통통통. 데미지 맛있고. 킹콩건 한번 써 그냥. 달려가. 달려가서 회로 박아놓고 Q 쓴 다음에 기다렸다가 Q, 아 C. C로도 먹어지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높아서 무난하게 뺏을 수 있다. 자, 그리고 이제 부착 싹 가볼게요. 한번. 5000 데미지라 이제 많이 셀 거야. 스근하게 한번 쳐보자고. C 콩건 기폭. 아, 데미지 뭐야 이거? 아, 데미지 존나 센데? 아, 센 정도가 아닌데 이거 맞아? 데미지 레전드급일 땐.
Take your time. Can I help you?
바로 가. 와, 뭐야 이거 데미지. 상대 죽었고 바로 가 그냥. C 헤로석 콩건. 콩건 평타로 마무리. 자, 이렇게 오늘 무장색 루피 그때 그 시절 개사기 캐릭 해봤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thank you very much.